네, 가장 완벽한 생일 케이크 독후활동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요 케이크예요. 아, 이거 좀 아직 붙어놓지 않은 거고요. 자, 요렇게 요거 이제 크림을 표현하면서 놓은 거고요. 네, 저는 이거를 초콜릿 케이크로 할 거고요. 크림 대신 벌꿀을 얹은 모습을 나타낼 거예요. 이렇게 보면 옆모습에 두 가지 색깔 톤이 올라오거든요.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에는 예쁜 화지 위에 올려서 완성을 할 겁니다. 자, 그럼 먼저 어, 저는 초콜릿 케이크를 만들 거니까 이렇게 갈색 양면 색종이가 필요하고요. 자, 요거는 위에 크림 벌꿀을 표현할 건데요. 색종이 반을 자르시고 그 색종이 반을 다시 이렇게 삼 등분으로 잘라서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사용할 거고요. 자, 이렇게 자를 때 사용하려고 칼은 꺼낸 거였고요. 그래서 재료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먼저 케이크 먼저 접어 볼게요. 자, 먼저 초콜릿 케이크를 접을 때는 안에 초콜릿 색깔이 안에 들어갈 수 있게 해서 점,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어주시고요. 자, 요렇게 돌려주시면 위로 열리지요. 자, 열려서 한 장만 위로 접을 건데, 요렇게 제가 접는 선을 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나가는 부분이 아래 남는 부분의 삼분의 일이 되게, 그러니까 전체로 봤을 때 요렇게 되면 요만큼, 요만큼 되게, 얘가 삼 등분이 되는 삼분의 일점이 밖으로 나갈 수 있게 이렇게 접어주실 거예요. 자, 돌려서 반대쪽도 얘랑 마찬가지로 똑같이 접으시면 삼분의 일이 똑같이 맞겠죠? 자, 이렇게 접으신 다음 얘는 여기 처음 접었던 반선에 맞춰서 이렇게 접으실 거예요. 자, 그리고 펴면 보조선이 생깁니다. 보조선이 생겨서 양쪽 끝으로 세모 접기를 할 겁니다. 이렇게 양쪽 끝으로 세모 접기를 하고, 자, 이건 다시 내려주세요. 자, 뒤로 돌려서 마찬가지로 반대쪽도 이 선에 맞춰서 보조선에 맞춰서 세모 접기, 양쪽 끝으로 세모 접기. 자, 이거를 내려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여기 초코 색깔을 이렇게 벌려주실 거예요. 자, 같은 색만 보이죠? 뒤집으면 두 가지 색이 보입니다. 자, 여기서 요, 요 네모와 세모 사이, 요 사이 선을 눌러서 접어주실 거예요. 이거를 자국을 내주시면 펼치면 이렇게 되는데요. 자, 보세요. 여기 초코 색깔 반대색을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열어서 요 선대로 누르시면서 한 번 더 자국을 내주세요. 보조선을 누르시면서 자리를 만들어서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되면 일단 초콜릿 케이크, 케이크 됐습니다. 카스테라 빵 위에 초콜릿을 씌운 것 같은 이런 케이크 완성이 됐고요. 자, 이제 요거는 장식종이에 이렇게 올려놓고요.
자, 여기 이제 올릴 벌꿀을 접어볼 건데요. 자, 벌꿀은 노란색이 보여야 되죠? 노란색이 바깥으로 보이게 반을 접어주시고요. 양쪽 내 모서리를 이렇게 비행기 접기, 세모 접기라고 하죠. 이렇게 양쪽으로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접어주시고, 자, 그다음 여기 요 가운데 보조선에 맞춰서 한쪽만 한쪽만 반을 접어주시고, 다시 펼쳐서 생긴 보조선에 맞춰서 다시 한번 접어주시고, 자, 요걸 이제 계단 접기로 할 거예요. 자, 이렇게 접으셨죠? 뒤로 돌려서 한번, 다시 뒤로 돌려서 한번, 또 다시 뒤로 돌려서 한번. 자, 계단 접기로 완성한 막대 접기를 하면 아이들에게 다양한 놀잇감을 만들 수 있거든요. 아마 아이들이 유치원에서 만들어 온 거를 보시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자, 이렇게 해서 여기 마지막은 이렇게 접어주시면 이렇게 지그재그 계단이 돼요. 자, 이렇게 접은 상태에서 얘는 이렇게 반을 접을 거예요. 자, 반을 접으면 이렇게 약간 나뭇잎이 두 장 겹친 것 같이도 되고, 나비 모양 같이 되고, 리본 모양 같이 이렇게 될 겁니다. 자, 그래서 어, 이거는 같은 접개니까 제가 미리 두 개를 더 접어놨었고요. 이렇게 장식을 해줄 거예요. 자, 이런 장식은 어, 만약에 붙이실 테면 물풀이나 딱풀 사용하지 마시고 오공본드에다가 여기 살짝만 오공본드 붙여서 사용하셔도 돼요. 저는 이거를 안 붙이는 이유가 아이들이 또 놀 수가 있어요. 놀 때 되면은 나는 이렇게 모양을 하고 싶어요. 왔다 갔다 꼭 블럭 갖고 놀듯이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자, 상을 차릴 때 난 여기다 초코 케이크를 놓을 거고, 다른 접시를 이용해서 여기다 난 이번에는 이거는 젤리야, 맛있겠지? 하고 이용할 수도 있고, 하나만 넣어서 할 수가 있고, 아이들이 같이 역할놀이를 할 수도 있고, 책에 나온 브리랑 피클이 대화했던 것처럼 놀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브리가 최고라고 생각했던 초코 케이크와 또 피클이 제이슨과 가장 좋아하는 벌꿀을 조합해서 자, 이렇게 초코 벌꿀 케이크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옆모습이 같이 보일 수 있으면 좋을 텐데, 그쵸? 자, 이렇게 해서 만들어 보았고요. 저희가 뭐 조각 케이크를 사고 남았던 플라스틱 통이나 이런 거에다 담아서 또 활용하시면 선물하는 것처럼도 역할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재미난 활동이 될 수 있길 또 바라면서 소피아는 다음 시간에 더 재미난 동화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